어?
네?
<laughs> 약간 오!
좋아. 아, 맛있는 거.
자, 그럼 맛은
슬러시, 슬러시.
음.
언니 이제 짬뽕 그만 먹어.
<laughs>
<laughs> 혼자 다 먹었어.
그래.
사이좋은 사이좋은 자매들.
응. 그래.
이렇게 서로 못 믿어. 뺏어갈까봐 바로 입에 넣는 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혈액형이 다 다른 내 자매 첫째.
둘째.
셋째입니다. 오랜만에 셋이 모여서.
오랜만이네요.
그러게.
뜨거워.
제가 다음 주에 올라갈 영상에 왜 그동안 제가 못 나왔는지 그 내용을
응. 스포 나갑니다.
어.
다 나갑니다.
네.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이거 빨리 먹어봐야 돼요.
이게 뭐예요?
아,
근데.
이거 요즘 핫한 거.
저는 원래 좋아했거든요, 이 브랜드를.
네. 오.
그래서 이거를 진짜 자주 사, 시켜 먹었어요.
네.
백종원님께서 내돈내산이라고 해가지고 이걸 올려주셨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진짜 괜찮은지 이제 많이 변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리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변한 건가요, 지금?
이게 변한 거죠.
알겠으니까 일단 빨리 먹어요. 지금 제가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어, 음.
그 일단은 한번 오픈하고 어떤지 그거부터 이제 저희가 어떤 메뉴들을 주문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짜장,
응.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어?
네?
<laughs> 약간
다 끊어버릴 테요?
아니, 제가 해줄게요.
여기다가 짬뽕 국물을 한 사발이 넣으면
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음.
왜 그래요?
아니에요.
음, 한 사발 넣어서
이 맛을 봐야지. 짱, 짱의 맛을.
그래요.
섞이면 안 되지.
소스가 너무 적다.
응. 소스가? 아니야. 근데 섞으면 또.
아닌데?
아, 소스가.
닦아도 쩔어. 적어.
그러니까, 음.
면은 진짜 많다.
소스가 좀 더 많았으면 하는 그런 건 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 슝.
음.
음, 음.
맛은 깔끔해.
맛은 있다.
응.
좀, 음.
솔직히 안 불었으면
더 맛있다.
응, 맛있어.
맛있었겠는데, 근데 소스가 좀 적긴 해.
근데 짜서, 소스 자체가 짜서 조금 넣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그리고 기름진데 짜다 뭔 말인 줄 아세요?
응.
기름진데 짜요. 그래서 이 소스 적은 게 딱 적당한 것 같아.
근데 많이 느끼하지가 않아. 응.
음, 그러니까 그, 그런 기름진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입이 기름져요. <laughs> 음.
이것도 백종원님이 메인이라고 하는 짜장밥.
짜장이 아니라 짜장밥이 메인이에요?
여기서 짜장밥 꼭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짜장밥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음. 음.
아, 이거는 여기 막 기름지도 않은데 이거는 와, 기름도 하나도 안 지고 이거 두꺼워.
난,
계란 봐봐요.
어, 그러네.
왜 이렇게 두꺼워?
어,
거의.
진짜 두껍다.
두껍네. 어, 계란 두꺼워요.
그리고 여기도 봐봐요. 고기가 잘 익고 소스도 넉넉해.
음.
와, 진짜 양도 꽤 많아요.
어, 그, 어.
그러면 일단 짜장을 먹었으니까
<gasps> 진짜
야, 진짜 미쳤다.
계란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엄청 두- 어, 엄청 두껍다.
아, 근데 밥 어디 있어?
밥 아래 있잖아요.
어, 뭐, 왜 만지고 그러세요, 밥을.
아니, 야, 게, 계란 너무 많이 빼서.
그러니까 밥은 없고 계란만 내가 퍼줄게요.
계란이 안 잡, 밥이 안 잡혀. 응. 소스도.
우리도 먹어봅시다. 음. 먹어보고 평가를 해봅시다.
근데 밥 양은 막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응.
음, 계란이
아,
계란이 더 많아요.
어 계란이 위에 수북히 쌓여 있어가지고 그리고 짜 짜장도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요즘 계란 비싼데.
먹어봅시다.
먹어볼게요. 입이 안 벌어진대?
음, 음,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계란이 진짜 부드럽다.
그리고 씹히는 맛이 있어.
음, 약간 이거 게- 먹을 때 계란이 약간 반숙의 느낌이 나는 느낌?
아삭아삭.
음, 반숙은 아닌데, 그러니까 어 안에가 약간 오믈렛처럼 엄청
음, 음.
맞아, 오믈렛.
부드 어, 어, 오믈렛처럼 엄청 부드러워요.
음.
이건 진짜 오믈렛이지.
음.
음, 여기가 전체적으로 소스는 많이 없나 봐.
소스가 없네. 얘도 소스 많이 주세요. 써야 되나?
근데 여기에는 짜장 추가가 있어요.
아.
이천 원, 이 인분.
음, 추가해야 되나 보네.
근데 우리는 나눠 먹어서 그렇고 혼자서 먹으면 그래도
음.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적당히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짜장밥 먹으니까 짜장 국물이 땡기는.
짬뽕 국물.
음. 어우, 짬뽕이 너무 짜네요.
다 짜.
짜죠?
이게 짬뽕 국물도 다양하게 들어있고
짬뽕 짜.
근데 너무 짠데?
어, 짜요.
네, 전체적으로 좀 짜다.
음.
이거는 저희가 그 여름 한정 메뉴라고 해서 냉, 냉짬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시켜봤어요. 보이스.
슬러시.
어.
투아, 맛있는 거.
오! 자, 그 맛은
슬러시, 슬러시.
이 겨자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냉짬뽕. 이게 여름 한정 메뉴래요.
여름 한정 메뉴.
그래서 여름에만 먹을 수 있대요. 저 냉짬뽕이라는 걸 처음 먹어보거든요.
에? 진짜요?
응.
전 냉짬뽕 좋아해요.
저도 냉짬뽕 처음 먹어봐요.
어.
진짜요?
음.
그래서 한번 먹어봅시다.
근데
이거 뭐 국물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래. 나도 국물만.
냉짬뽕을 안 먹어봤어요?
네. 처음이에요?
어떻게 냉짬뽕을 안 먹어볼 수 있지?
잘 보세요. 아시죠? 처음 먹어보는 게 맛있어야 또 먹는 거.
음.
맞아.
물냉 같아요.
맞아. 그런 느낌 있어.
어,
음, 음, 맛있다.
맛있죠?
맛있다.
음, 새콤하고.
새콤하게 시원하고.
맛있어, 맛있어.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음.
저 지금 이게 제일 맛있어요.
어, 맛있어.
면도 먹어볼게요.
네, 네.
면. 고마워요. 음.
언니 계란 먹어. 버섯은 안 먹어.
음. 면도 간이 잘 돼 있어.
면도 음. 맛있어. 어.
잘 돼 있어요?
왜 그래요?
응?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왜요?
맛있게 먹는데 왜요?
전혀 맛이 없어 보여.
음.
아니요, 소리가 미쳤는데?
미친 게 아니라 오빠라고 들어가질 않아. 그냥 힘만 주고 있어.
그 들어가는 소리예요.
그래요?
응.
맛있다. 진짜 맛있다. 상큼해가지고.
응, 맛있다.
진짜 여름에 먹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나 냉, 냉짬뽕 진짜 맛있네. 나도 이거 냉짬뽕은 처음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름에
음.
응.
중국집 가면 냉짬뽕을, 근데 냉짬뽕이 좀 비쌌던 것 같아요.
응.
제 기준에.
음.
보통 짜장면이 육천 원이면 얘는 구천 원 막 이랬던 것 같아요. 너무 비싼가? 칠천 원? 천 원? 이천 원? 막 이렇게 비쌌던 것 같긴 해요.
음.
그치만 맛있어서 여름에 먹어줘야 된다. 매콤도 하잖아요.
오,
음, 맛있다. 존맛해.
맛있다. 국물에서 약간 미원 맛이 나긴 하는데.
음.
원래
음.
모든 장사를 하려면
맛없게 하면은 그래 엠에스지를 잘 넣어야 돼.
음.
음, 자극적이게 해줘야 돼요.
음. 음.
제가 들었는데 밍밍한 것보다 차라리 짜도 맛있는 게 낫다고.
맞아요.
음.
저도 만약에 이 짜장면이 밍밍했으면 마이너스.
응, 마이너스?
음.
네, 짠데 그 맛있어. 양념이 적더라도 맛있으니까 플러스.
음.
언니 이제 짬뽕 그만 먹어. <laughs> 혼자 다 먹었어.
그래.
사이좋은, 사이좋은 자매들.
응. 그래. 그럼 국물, 국, 자, 그럼 국물 한 번만 마셔볼게요.
저는 홍합을 싸서 먹을게요. 안 돼.
아야, 이거 뭐.
와.
왜요?
음.
와, 얼, 아, 매콤한데 시원해. 너무 맛있어.
음.
요거는 탕수육.
탕수육. 찹쌀 탕수육 같은.
탕수육도 잘 된 것 같아요.
이건 소스, 부먹찍먹, 뭐래?
그리고 소스 찍먹.
난 둘 다.
나도 둘 다.
여기가 찹쌀탕수육 원조 아니에요?
작게 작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제일 처음에 찹쌀탕수육 막 나왔던 게
아, 그래요? 여기가 원조예요?
음.
뭔가 대중화됐던 게 여기가 홍콩반점이 원조였던 것 같아요.
아니, 잘 소스도 한번 보실래요? 소스도 알차.
한번 찍어봐.
찍어서, 찍어서 보여드릴까요?
음.
이렇게.
근데 워낙 유명한 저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gasps>
음, 수, 수전증 있어요?
맛있겠죠? 음,
난 밥부터 먹어볼래.
맛있다.
맛있어?
역시 맛있어.
탕수육 이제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탕수육 처음 먹어요?
응.
배부르다.
자, 볼게요.
음,
맛있어요?
맛있지?
찹쌀이네.
그래.
응.
<laughs> 여태 찹쌀이라 그랬는데. 누가 그랬어? 찹쌀 원조라고 누가 그랬지?
제가요.
아, 둘째 못 들은 건가?
관심이 없, 없는 거예요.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느려요.
언니를 자꾸 이렇게 디스해요.
아까 본인도 얘기하셨는데.
<laughs> 그래요? 자, 오빠. 뭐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고기가 왜 이렇게 맛있어? 뭐 먹었어?
음.
탕수육 또 먹었어? <laughs> 그냥 고기.
음.
음.
이렇게 서로 못 믿어. <laughs> 뺏어갈까봐 바로 입에 넣는 거 보세요.
아!
괜찮아요?
왜?
<laughs> 보여줘. 짜잔!
아!
짜잔! 이게 있었어.
이게 뭐예요?
이걸 시켰는데 둘째가
서비스예요?
음.
아니요?
그럼요.
둘째가 시킨 거예요.
음, 먹고 싶어서.
근데 원래 멘보샤가 비싸요.
짜잔. 음. 맞아.
비싸요?
원래 멘보샤 비싼데.
여기에다가 소스가 있죠.
칠리 소스?
어, 이렇게.
음.
네.
먹어볼게요.
네.
<laughs> 아, 못생겼어. 못생겼어. 소리가 안 나는데?
맛 어때요?
음.
음. 새우, 새우, 새우.
오. 근데 사실 지금 배가 불러서 먹어서 그런지 어, 한번 먹어줄래요?
응. 내가 먹어볼게, 그럼. 자, 이렇게 그냥 먹어볼게요.
본인은 예쁜 거 못 봐.
음.
음, 약간 어묵 같아요.
에?
어묵.
멘보샤가 원래 어묵 같은 거예요?
아니.
아니, 원래 멘보샤 속에 새우가 원래 좀 다져서 들어가면서 약간 양념처럼 좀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새우 하나가 통째로 들어갔어요.
음. 음.
새우 하나 그러네. 원래는 이렇게 채 썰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하는데.
음. 음.
채 써는 게 아니라 다져서.
음, 다져, 다져서
<laughs>
근데 사실 저희가 너무 불었을 때 먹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맛있었다. 근데 얘는 어, 짜장밥이 아니라 짜장 계란이다.
그냥 계란밥 같다. <laughs>
짜장 계란.
약간 소스가 좀 적었다.
어.
근데 거의 오믈렛 느낌이라서 진짜로.
응. 응.
음, 계란이.
탕수육은 뭐 말해 뭐해. 그냥 맛있죠.
맛있어. 응.
응.
이제
아, 근데 탕수육도 소스가 맛이 없으면 맛이 없어요.
응. 맞아.
근데 여긴 소스도
음.
맞아.
괜찮아서, 어, 괜찮아서 아, 맛있고.
음. 음.
응.
그 다음에요?
그리고 난 고기에서 냄새가 안 나서 좋았고.
음.
음,
음.
근데 어, 전반적으로 좀 짠 게 있었고, 그 중에 저는 냉짬뽕이 제일 많, 맛있었다.
중요하지. 응.
난 이거 계란이 좀 놀랬어요.
응.
두툼하고 안에가 속이 되게 부드러웠어요.
응.
맛있었습니다.
다른 거는 잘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왜냐? 얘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저는 마지막까지 얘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
어. 음.
<laughs> 아니, 그냥 저는 냉짬뽕이 <laughs> 최고다.
최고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지금까지 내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안녕!
음.
이거 한번 여기다 넣어도 돼요?
음.
음.
어?
아, 넣어도 돼요.
접시에 넣어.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넣, 넣는 거라고.
음. 야, 셋째 스타일 보여줘.
들 건데? <laughs>